자, 저희 이제 두 명의 학우님 만나봤잖아요.
네네.
지금 만나보실 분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17학번 학우님이세요.
네, 지금 은영님 세 번째 학우님으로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 에디터를 하고 있다는데 지금 한번 만나볼까요?
네, 만나보시죠.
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17학번 장은영 학우님입니다.
왕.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장은영이라고 하고요. 지금은 지속가능한 도시 공간과 라이프 스타일을 담는 매거진에서 인턴 에디터로 일하고 있습니다.
인턴 에디터. 사실 에디터면은 그러면 인터뷰 같은 거 되게 많이 하러 다니실 것 같아요.
인터뷰도 하고 SNS에 올라갈 글도 쓰고 그런 게 주 업무로 하고 있어요.
우리 은영님이 이제 이 에디터 이 길을 선택하신 어떤 계기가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어릴 때부터 책 읽는 거를 뭔가 TV 보는 거나 영화보다 좀 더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소설 읽으면 뭐 완전 바다 건너 사람들이나 내가 모르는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살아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글로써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거나 좀 새로운 생각을 이렇게 줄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좀 신문방송학과나 이런 쪽에 관심을 갖게 됐고요. 또 신문방송학과에 들어와서 좀 공부를 해보면서는 어떤 사실 보도를 하는 기자와는 다르게 꼭 알지 않아도 되지만 알면 삶이 풍요로워지는 이야기를 하는 직업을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에디터를 꿈꾸게 됐습니다.
네, 여기 이제 큐카드 보니까 에디터 스쿨을 잠깐 다니셨다고.
네네. 맞아요.
그러면은 에디터 스쿨에서 뭐 글쓰기를 배우셨을 것 같은데 뭐 거기에서 약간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던가 아니면 조금 기억에 남는 수업이 있을까요?
네. 저는 온라인으로 들어가지고 편집장님께서 그 과제를 제출하면 읽고 영상을 직접 찍어서 피드백을 보내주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메일로 받았는데 되게 그 영상을 다운받아서 켜는 순간이 너무 두근두근한 거예요.
아,
<laughs> 편집장님이 뭐라고 하셨을까 내 과제를 보고. 근데 보고 딱 첫 문장을 읽으시더니 첫 문장을 되게 잘 썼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첫 문장이 제일 어렵잖아요.
아,
그게 쓸 때.
그쵸.
그래서 정말 고민하다가 쓴 문장이었는데 그렇게 딱 그 노트북에서 <laughs> 말씀해 주셨을 때 제일 뿌듯했습니다.
혹시 그럼 그 첫 문장 조금 기억하시나요?
첫 문장 사실 제가 직접 쓴 문장은 아닌데, 네, 인용이었는데 그때 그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
인용?
그 영화 소개하는 글을 썼었어요.
아, 네.
칼럼을 그때 하면서 My dream is career woman 그 문장을 인용해서 이 커리어 우먼들의 이야기다 이렇게 글을 썼었어요.
아, 눈길을 사로잡는 첫 문장이 원래 글에서는 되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소설도 그렇고 다른 글들도 그렇고. 저는 약간 글을 쓸 때 항상 그냥 과제나 <laughs> 이런 거 하다 보니까 그냥 인사 그냥 뭐 안녕하세요 뭐 강보라입니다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첫 문장에 대해서 약간 생각을 해본 적이 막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뭐 첫 문장을 할 때 주로 뭐 떠올리시는 뭐 방법이나 영감을 얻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첫 문장이나 마지막 문장을 조금 생각하면서 글을 쓰는 것 같아요. 마지막 문장을 좀 멋있게 마무리하면 좋잖아요.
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싶다라고 하고 그러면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겠지? 하고 중간은 정해진 대로 흘러가는 대로 <laughs> 네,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쵸. 흘러가는 대로. 그러면은 이제 지금 은영님만의 목표가 또 따로 있을 것 같아요. 목표를 한번 학우분들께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목표는 일단 한 달 남은 인턴 동안 페이스를 잃지 않고 계속 빠릿빠릿하게 새로운 경험 많이 해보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는 게 1차 목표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2학기에 독일로 교환학생을 갈 예정인데 가서도 좀 최대한 새로운 경험 많이 하고 또 <laughs> 안전하게 생활하면서 이제 졸업한 후에 정말 뭘 할지 어떻게 좀 구체적으로 꿈을 이룰 수 있을지 계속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는 게 목표입니다.
아, 독일로 교환학생 가시면은 혹시 어떤 학과로 가시는 건가요?
독일에서는 디지털 미디어 전공을 듣는데요.
아,
그래서 좀 아무래도 신문이나 뭐 커뮤니케이션 이론 이런 걸 많이 배웠다면 독일에 가서는 좀 더 디지털 미디어, 매체 이런 것들 많이 배우고 좀 프로젝트를 하면서 그런 걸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
독일 가면은 영어만 있으면 되나요? 독일어 막 이런 건 필요 없.
저는 영어 전공을 들어서 영어 성적만 내면 되고, 네, 독일어가 필요한 것도 있더라고요.
아, 아,
독일어는 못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휴먼 오브 SKKU 활동을 진행하면서 뭔가 에디터의 꿈도 키우시고 이쪽으로 진로를 방향을 잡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약간 이런 자치 활동, 학생 활동에 대한 부분이 조금 많이 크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다른 학생들도 이 부분을 조금 같이 찾아가면은 진로를 트는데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에디터 스쿨이나 뭐 출판 편집 학교 같은 건 외부에서 아예 수강했던 것도 있고, 또 학교에서도 공지사항을 아주 잘 <laughs> 확인하면 외부 이렇게 초청 특강 같은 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들었거든요. 저는 온라인으로. 그래서 조금 관심 있는 분야가 있다면, 아니면 한번 취미로라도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뭐 동아리든 외부 교육이든 많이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경험이 뭐 어디 가는 건 아니니까 그 길을 안 택한다고 해서. 네.
오늘 동상이몽 컨셉으로 모신 학우님들이 약간 다 공지사항을 조금 잘 확인하시고 잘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학우분들께서도 공지사항 많이 활용하셔서 정말 얻어갈 수 있는 거 전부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질문 한번 우리 아기자기님이.
수험생 시절로 돌아간다면은 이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당시에 이제 신문방송학과에
라떼.
과연 그때 만약 돌아가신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지.
17년도로 돌아가라는 거죠? 왜냐면 저는 Culture and Technology 학과에도 조금 관심이 있었는데 근데 뭐 안 된다면 네, 신문방송학과 그대로 갈 것 같아요.
아, 정말.
가서 근데 여전히 하고 싶은 게 많아서 또 복수 전공을 많이 하거나 지금처럼 자기설계 융합 전공을 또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자기설계 융합전공도 하고 계시나요?
네네.
자기설계 융합전공 하고 계시면은 어떤 학사가 나오나요? 지금 듣고 계신 뭐 수업으로는?
지금 하면 아마 문학사로 나올 거예요.
문학사로 뭐 이름은
아, 이름은 문화 콘텐츠 마케팅 전공이고요.
아, 문화 콘텐츠 마케팅 전공.
Culture and Technology, 뭐 글로컬 문화 콘텐츠, 또 사회학과, 심리학과 등등 여러 전공들이 네, 제 수강 계획표에 있습니다.
아, 다양한. 아, 그쵸. 이게 자기설계 융합 전공이 이게 수업을 다양하게 들으면은 또 그 수업에 맞춰서 저의 졸업장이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이 부분도 되게 이제 학우님처럼 약간 다양한 길을 가고 싶어 하시는 학우분들께서는 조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이제 은영님에게 다양한 이제 혜택을 제공해주고 있는 우리 성균관대학교, 우리 은영님에게 학교란 어떤 의미인가요?
학교는 일단 저한테 세상에 정말 다양한 사람이 있다는 거를 알려준 곳인 것 같고 되게 성균관대에서 정말 멋진 사람들을 많이 만났어요. 제가 인터뷰 해본 분들도 있고 교수님들도 계시고 그래서 되게 내가 나를 20대가 돼서 나를 알게 되고 또 새로운 나를 찾아가는데 늘 뭔가 배경이 되어준 울타리가 되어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 성균관대학교는 울타리다.
또 이제 울타리 안에서 정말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셨다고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인턴 취재를 하시면서도 정말 다양한 분들 만나셨을 것 같아요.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직업을 가졌다는 점에서 혹시 장단점이 좀 있을까요?
저는 좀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새로운 환경에 가보는 것도 좋아해서 되게 이 일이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글 쓰는 거나 SNS 관리하는 그 행위 자체는 같지만 내용이 계속 달라지니까 매일 좀 지루할 틈 없이 잘 하고 있는 것 같고 단점은 그런 거 아닐까요? 커뮤니케이션을 정말 많이 해야 된다는 거? 매일 계속 보내고 문자 매일 답신 부탁드립니다 보내고 또 안 되면 전화하고 <laughs> 매일 회신 안 올 때가 정말 답답해요.
저희 그러면은 취재하면서 특히 좀 기억에 남는 인터뷰가 있으신가요?
저 얼마 전에 제가 단독으로 한 건 아니고 망원동의 제로 웨이스트 샵 알맹상점이라는 곳에 이제 보조로 다녀왔어요. 근데 거기 가게를 제가 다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인터뷰를 한번 본 적이 있어서 되게 흥미롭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서 보니까 저희 매체와 그 유튜브 채널에서 하려던 포인트가 조금씩 달랐고 그래서 질문이 조금 달라지니까 답변도 되게 새로운 측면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또 흥미롭다고 느꼈고요. 또 그분이 말씀하셨던 게 거기가 친환경 제품들 많이 파는 곳인데 그런데 가면 사고 싶잖아요.
그쵸.
친환경 수세미, 친환경 노트북 받침대? 근데 그분께서 말씀하신 게 있는 걸 다 쓰고 사는 게 정말 환경을 위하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와.
아,
그러니까 일침 <laughs> 반성하고 아무것도 사지 않고 나왔습니다.
그쵸. 그쵸. 사실 이게 약간 친환경 제품이다 하면은 뭔가 사게 되잖아요. 뭔가 그래도 나도 이제 동참한다, 약간 환경보호에 동참한다는 느낌으로 그런 걸 약간 사게 되는데 진짜 좋은 일침인 것 같아요. 있는 거 다 쓰고 살아.
그쵸. 요즘 또 친환경 제품들이 너무 예쁘게 막 잘 나오잖아요.
맞아요. 잘 나와가지고. 사실 지금은 뉴 미디어가 조금 많이 발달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기성 방송에서 조금 많이 미디어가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 뉴미디어 매체나 영상 매체랑 달리 글쓰기가 가진 매력이 또 있을 것 같아요. 혹시 그 매력이 있다면은 또 어떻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게 제가 책에서 읽은 표현인데 글을 쓰는 거 특히 이렇게 연필로 손으로 쓰면은 조금 시간이 느려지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글에는. 그래서 우리가 일기 쓸 때도 엄청 화나서 쓰면서 마음이 풀리기도 하고 또 엄청 기쁜 일을 쓰면서 그걸 다시 곱씹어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다시 그 순간을 뭔가 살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또 특별히 기술이 필요 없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그냥 꼭 잘 쓰지 않아도 일기 다 써봤잖아요, 우리가.
그쵸.
그러니까 특별한 기술 없이 그냥 종이랑 연필만 있으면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매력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경험을 붙잡아두는 이제 에디터로서의 은영님은 또 기록 팁이라던가 습관이라던가 이런 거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꼼꼼한 편은 아닌데 일단 일기를 조금 그날 기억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한두 줄이라도 적는 것 같아요. 오늘 점심으로 먹은 수제버거 맛있었다 이런 거 <laughs> 꼭 적어두고요. 그리고 나중에 꼭 자주 꺼내보는 것 같아요. 사진도 핸드폰에 우리가 되게 많이 찍는데 사실 다시 안 보잖아요. 되게 추억 여행을 자주 하는 편이고, 예전엔 책 읽으면 그래서 문장을 꼭 다 적어뒀었는데 노션 앱에다가 적어뒀었거든요. 또 조금 안 쓴 지 조금 돼서 <laughs> 네.
아,
사진 찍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필름 카메라를 쓰거든요.
아,
그래서 하면 한 달 정도 걸릴 때도 있잖아요. 그 인화까지 하고 나서 그때는 되게 내가 뷰파인더 이렇게 가까이 대고 봤던 걸 이제는 조금 멀어져서 거리를 두고 조금 볼 수 있다는 거, 객관화해서 볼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기록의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뭐 일기나 이런 이야기 해주셨는데 저도 이제 막 다이어리 뭐 예쁜 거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긴 하는데 사고 막 잘 안 써요. 그런 막 저와 같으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긴 한데 혹시 뭐 이런 분들한테 조금 뭐 좀 매일매일 좀 할 수 있는 어떤 팁이라든지 이런 거 있을까요?
저 사고 싶었는데 못 산 게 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매일 일기 쓰기 좋게 매일 하나씩 질문 던져주는 그런 다이어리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런 거 보면 오늘 인터뷰 와서 또 이렇게 질문 받으면서 저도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런 다이어리 보면 또 질문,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아, 맞아요.
내가 언제 제일 즐거웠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약간 마무리로 이제 에디터나 뭐 글쓰기 이런 쪽으로 나가고 싶은 성균관대학교 학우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약간 팁이나 조언 줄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저도 아직 햇병아리지만 제가 들었던 이제 조언은 에디터가 가장 중요한 자질이 뭐냐라고 했을 때 좋은 건 사실 세상에 되게 많잖아요.
아,
뭔가 예쁘고 좋고 귀여운 건 정말 많은데 이걸 돈을 들여서 우리 잡지에 꼭 실어야 하는 것들을 어떻게 고를 것이냐. 그때 그 안목과 취향은 계속 길러나가야 하는 것이고 또 트렌드는 변하니까 그런 거에 기민한 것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글쓰기나 말하기 같은 건 사실 대학생이면 누구나 이렇게 연습하시고 고민하시는 부분이겠지만 그 외에 에디터가 해야 할 것이라면 세상에 대한 어떤 애정? 약간 관심을 계속 가지고 본인만의 시각을 길러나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힘내라고 뭐 화이팅. <laughs>